노후돼 녹물까지 나오는 수도관. 녹물 속 중금속 이물질을 걸러내지 못하면 건강에 해롭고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젠 바꾸십시오. 녹물 걱정, 피부 걱정, 이젠 끝! 오션 올클린 샤워기. 수압 상승, 철수 효과는 기본. 녹물, 이물질, 잔류 염소를 말끔히 제거하는 이중 sediment 필터. 샤워, 스파 직수, 스파의 고압 분사까지 무려 4가지 분사 모드. 360도 3D 입체회전 헤드, 원터치 물 멈춤 버튼 장착. 이 모든 기능이 하나로 막강 스펙 올클린 오션 올클린 샤워기. 우리 가족 안심 샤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샤워 중 자꾸 돌아가는 샤워기. 머리 감을 때 일일이 잠궜다 켰다. 정말 짜증나시죠? 욕실 청소도 너무 힘드셨다고요? 이 모든 불편 올클린 샤워기로 한 방에 해결하세요. 욕실용품 전문기업 오션에서 개발 제조. 제품 구석구석 편리함. RoHS, SGS 인증 첨단 필터. 미세한 섬유 조직의 sediment 필터는 노후된 배관을 통해 유입되는 불순물, 녹물 등을 말끔하게 걸러냅니다. 또한 수돗물 속 잔류염소도 필터를 통과하며 한 번, 내부 염소 제거부를 거치며 다시 한 번 이중으로 완벽히 제거합니다. 보세요. 잔류염소가 있어 노랗게 변한 수돗물이 올클린 샤워기 필터로 저어주니 금방 제거되죠. 녹물로 가득한 수조의 물도 올클린 샤워기를 거치면 순식간에 정말 맑고 깨끗한 물로 바뀝니다. 투명 손잡이로 꺼내지 않고도 내부 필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 필터 관리 가능.
샤워기 쓰면서 이게 과연 피부에 괜찮을까 걱정하곤 했는데 이젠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쫄쫄거리고 짜증났던 샤워기 물줄기가 365개 미세홀의 살수판을 거치며 강력한 물줄기로, 강력하면서 부드러운 초미세 물줄기로 연약한 피부에도 오케이! 넓고 강하게 분사돼 머리 감는 시간, 샤워 시간이 놀랍게 단축! 360도 3D 입체회전 헤드로 거치한 상태에서도 원하는 각도로 조절 가능해 너무 좋고, 샤워, 스파, 스파 직수로 조절 가능한 3단 버튼으로 샤워는 물론 물줄기 마사지까지! 샤워 도중 스톱 버튼만 누르면 물줄기 스톱! 누르면 다시 분사! 헤드만 분리하면 놀랍게 고압 분사기로 변신! 두부도 깔끔하게 잘라내는 강력한 분사력! 평소 청소가 힘들었던 욕실 구석구석을 싹! 너무 편리합니다.
고강도 폴리카보네이트와 ABS 소재라 딱딱한 바닥에 떨어져도 흠집조차 나지 않습니다.
손에 댈 필요 없이 걸어두고 원하는 대로 방향을 마음대로 구부리니까 너무 편합니다. 샤워 시간도 훨씬 빨라져요.
스톱 버튼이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요. 고압으로 물줄기가 나오게 할 수 있으니까 욕실 청소할 때 너무 좋아요.
초강력 수압 상승, 녹물과 불순물 제거, 힘들었던 욕실 청소까지 한방에 올크린! 오션 올크린 샤워기. 올크린 샤워기 본체, 염소 제거볼이 들어있는 전용 필터까지 끝이 아닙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하나, 둘, 셋, 넷! 필터 하나당 최대 6개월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전용 필터 4개까지 추가로 드립니다. 이 놀라운 구성의 올크린 샤워기를 초특가 29,900원, 29,900원에 드립니다. 잠깐! 1+1 올크린 샤워기 2세트는 만원 할인된 49,800원에 드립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교체하셔서 놀라운 성능과 효과 바로 느껴보십시오. 녹물 걱정, 피부 걱정 이젠 끝! 오션 올크린 샤워기. 수압 상승, 철수 효과는 기본. 녹물, 이물질, 잔류 염수를 말끔히 제거하는 이중 sediment 필터. 샤워, 스파 직수, 스파에 고압 분사까지 무려 4가지 분사 모드. 360도 3D 입체회전 헤드, 원터치 물 멈춤 버튼 장착. 이 모든 기능이 하나로 막강 스펙 올크린 오션 올크린 샤워기.
걸어두고 원하는 대로 방향을 마음대로 구부리니까 너무 편합니다. 샤워 시간도 훨씬 빨라져요.
고압으로 물줄기가 나오게 할 수 있으니까 욕실 청소할 때 너무 좋아요.
올크린 샤워기 본체, 염소 제거볼이 들어있는 전용 필터까지 끝이 아닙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하나, 둘, 셋, 넷! 필터 하나당 최대 6개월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전용 필터 4개까지 추가로 드립니다. 이 놀라운 구성의 올크린 샤워기를 초특가 29,900원, 29,900원에 드립니다. 잠깐! 1+1 올크린 샤워기 2세트는 만원 할인된 49,800원에 드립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교체하셔서 놀라운 성능과 효과 바로 느껴보십시오.